제가 새로운 컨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. 바로바로 슬기네 사진관 오픈! 야! 제가 또 사진을 좋아하고 요번에 또 사진전으로서 약간 작가 데뷔를 했기 때문에 이런 컨텐츠가 나오지 않았나 싶은데, 여기 놀러 오시는 분들을 제가 찍어드리고 사진을 통해서 인생을 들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. 그 전에 제 거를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. 이렇게 9가지로 한번 나눠봤는데, 첫 번째부터 내가 제일 잘 찍은 사진. 이 사진은 제가 스위스에서 촬영을 하다가 이렇게 또 손을 붙잡고 팔짱을 끼고 가시는 이제 노부분들을 뵀는데 너무 예쁘잖아요. 그래서 사진을 안 찍을 수가 없었다. 내가 좀 잘 찍지 않았나. 이게 조금 아쉬운 건 제가 필름 카메라로 남기지 못했어요. 조금 아쉬운데 솔직히 더 잘 찍은 사진은 제 사진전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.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내 최애템 사진. 제가 요즘에 빠진 아이템이 안경인데 내 얼굴을 가릴 수 있으면서 좀 패셔너블해 보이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안경이라는 아이템이 너무 좋더라고요. 뭐랄까 분장 느낌으로 쓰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최애 패션 아이템이 되었다. 어디에도 공개 안 한 사진. 덤덤. <laughs> 이거 언니 허락을 안 받았는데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 어디에서도 공개 안 한 사진을 좀 이렇게 찾아보다가 완전 옛날 그 엔드라이브까지 막 뒤져가면서 뭐 어떤 게 있었나 이렇게 보다가 공개할 수 있는 게 아주 요 정도밖에 없겠더라고요. 달라진 거 크게 없지 않나요? 귀엽네요. 이게 가장 최근 찍은 사진. 따끈따끈하게 제가 일본을 갔다 왔습니다. 바로 어제 도착을 했는데 고기를 먹다가 찍은 <laughs> 사진이에요. 가오나시 같아서 한번 가오나시를 붙여봤어요. 나의 최애 셀카. 이것도 이게 이렇게 화제가 될지 몰랐는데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 요거 찍을 때 어떻게 찍냐? 앞에 놓고 타임 딱 맞춰놓고 탁 이렇게 찍어야지 이 결과물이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좀 공을 많이 들인 케이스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내 짤! 이거 정말 좋아해요. 이거 팬분들도 엄청 좋아해 주시는데 레벨업 프로젝트라는 리얼리티를 찍었을 때 멤버들끼리 양 게임을 했어요. 일단은 포인트, 킬링 포인트 하나, 똥머리 때문에 양이 안 써졌어요. 이 표정은 뭐 하다 나왔지? 아, 커피를 그때 마시지 못했을 때예요. 커피를 마시지 못했는데 그 커피가 너무 써서 나온 표정. 저도 이거 너무 귀여워서, 내 자신이 너무 귀여워서 몇 번 돌려봐요. 귀여웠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어릴 적 사진. 이거는 이 오빠의 표정이 포인트거든요. <laughs> 과연 오빠는 왜 이렇게 인상을 쓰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오빠가 불려고 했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근데 초 하나면 내 생일 아닌가? 그렇지 않아요? 왜 오빠가 찡찡거리고 있는지 모르겠네. 그리고 제가 요즘 빠진 사진. 저는 이런 짤들을 모으거든요. 여러분들도 혹시 모으나요? 내 심정을 대변하는 짤들이 많아서 내 마음가짐에 따라서 제 카톡 프로필을 바꿔놓곤 한답니다.
이런 짤 모으는 거 좋아해요. 취미 관련 사진은 사진 찍는 모습을 마무리로 한번 이렇게 9컷을 꾸며봤습니다. 오늘 오시는 분들의 컷들도 굉장히 궁금한데요. 과연 어떤 걸로 이렇게 귀엽게 9개의 짤을 만들어 주셨을지 탐구해 보시죠.